어, 오늘 포스기를 설치를 했고요. 구성품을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포스기 본체입니다. 포스기 본체인데 이게 아임뉴에서 만든 이 이백오십 피 모델이고요. 그리고 키보드 마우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고요. 그리고 멀티패드입니다. 어, 애플페이 그리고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등이 모두 결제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포스에서 주문을 했을 때, 어, 영수증, 아, 포스에서, 어, 결제했을 때 그 결제 영수증이 여기서 출력이 되죠. 그리고 영수증도 출력되지만 이 포스기 자체가 고장이 났을 때 별도로 이제 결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영수증 프린터기 기능도 있고 그 다음에 카드 결제기 기능도 있는 삼 인치 단말기입니다. 그리고 이 삼 인치 단말기와 함께 연결되어 있는 서명 패드도 이렇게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금전함이 이렇게 들어가죠. 금전함. 그 주문을 이렇게 돼- 이게 바로 이제 기본적인 세팅 그 포스 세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포스기 아임뉴 이 이백오십 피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금전함, 금전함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어, 영수증 프린터기도 되고 결제도 되는 삼 인치 단말기, 삼 인치 단말기와 연결된 서명 패드, 그리고 포스기와 연결된, 어, 멀티패드죠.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도 결제가 되고요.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기본적인 세트입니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이렇게 해서 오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별도로 뭐가 포함이 되는지 말씀을 드리면, 여기는 식당이기 때문에, 식당이기 때문에요. 예를 들면 지금 테이블들이 굉장히 많죠. 많은데 여기에서 주문을 넣게 되면, 만약에 이제 삼 번 테이블에 오 번 테이블에 고객이 앉으셨어요. 이분들이 주문을 하겠죠. 그리고 주문을 넣게 되면 보시면 주방으로 전송이 되죠. 주방으로 이렇게, 어, 포스기 본체, 저기 보이시죠? 저기 포스기 본체에서 주문한 내역이 바로 주방을 통해서 전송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주방용 프린터기는 지금 현재 포스기 본체와 블루투스로 연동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 수신기가 있고요. 블루투스. 그리고 포스기 자체에는 송신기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송신기가 이렇게 있죠. 블루투스 송신기가 포스기 본체하고 연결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 주방용 프린터기, 블루투스 주방용 프린터기는 별도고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어, 십삼만 원에 주방용 프린터기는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주방용 프린터기를 제외했을 때 어, 주방용 프린터기를 제외했을 때요. 어, 포스기 세트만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어, 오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최저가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어, 대전에 나와 있습니다. 음, 화요일날 오픈을 한다고 해서 제가 불이 나게 오늘 일요일날 설치를 마, 어, 설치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카드단말기 포스기 키오스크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십오만 원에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이 포스기, 그리고 어, 멀티패드, 그리고 프린터기, 카드 결제도 되고, 그리고 영수증 프린터기 되는 삼 인치 단말기, 그리고 바로 연결되어 있는 서명 패드, 모두 새 겁니다. 새 거를 저희가 설치합니다. 새 제품인 세트가, 포스기 세트가 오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비밀번호, 여기, 여기는 아이디는 체크를 하잖아요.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되면 어, 여기는 영영영이에요.
이 배워야 돼. 어?
아이디가.
어, 어, 끊을게, 끊을게.
비밀번호는 일이삼사.
어,
음, 잠깐만.
일이삼사예요. 비밀, 비밀번호가 오케이.
아디는 영영영영, 비번 일이삼사.
일이삼사. 로그인 해보세요.
뭐고?
그러면 이제 판매 관리로 들어가시고, 음, 판매 관리로 들어가신 다음에 이제 테이블이 많이 나오겠죠.
뭐고?
제가 테이블 만들어 드릴게요. 조금 있다가.
네.
예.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테이블 눌러보세요. 만약에 일 번 테이블에 오셨으면 여기 보시면 식사류가 있죠.
네.
주류. 제가 주류를 안 넣었어요. 왜냐하면 여기다 넣었어요. 이거, 이거 손대지 마세요.
어, 식사류에 다 줄여져 있다는 거예요?
없죠. 식사류에 다 포함됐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주문하고 여기서 주문하고 또 주류 해야 되고 하니까 불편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메뉴가 몇, 몇 개가 없으니까 아, 네, 식사류에 다 넣어버린 거예요, 제가.
아, 식사류만. 음, 네.
그죠?
네.
그러면 한번 눌러보세요. 한번 한식 뷔페. 세 분이, 세 분이 왔으면 세 번.
그쵸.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어.
여기, 여기 보시면 선택 취소 있죠. 전체 취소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확인. 그럼 전체 취소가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클릭한 거는 이쪽에 갑니다.
음,
한식 뷔페 세 명이 왔어요. 그러면 세 번 클릭. 세 개 여기 수량 뜨죠. 그 다음에 주문을 넣으세요.
근데 그 카드로 하면 팔천 원이고요. 현찰로면 칠천 원 이렇게 할 거가,
이렇게 주문이 들어가면,
음,
에이, 그냥,
에?
음.
에이, 차버려, 차버려. 칠천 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
아니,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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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좀 이따 얘기해 드릴게.
띵뚱뚱뚱 하면 주, 주문이 간 거예요. 예, 예.
그건 좀 이따 얘기해 드릴게. 예.
어, 그래, 차버려, 그냥. 카드고 뭐고, 카드고 뭐고, 아이.
그렇게 하고, 아니야. 그 현금 현찰로 하면 육천 원 받아요.
예.
아니, 육천 원씩 받고, 뭐 카드로 하면 칠천 원.
칠천 원. 예, 칠천 원 받고.
그렇게 하면 되지. 그러면 여기다 육천 원짜리를 하나 만들어 줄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메뉴를?
아니요.
그러면 되죠.
아니, 그러면 되죠.
육천 원짜리가 어디 있어요?
육천 원짜리를 만들어 주면 돼. 예를 들면 여기 누르면 한식 뷔페가 칠천 원 돼 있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됐어요, 그냥. 예.
그러면 여기다가 하나 육천 원짜리를 만들면 돼.
아유, 아니요. 칠천 원도 지금 싸다니까요.
안 만든다는 거죠? 육천 원짜리를.
왜냐하면 제가 청주에 아시는 분이 계시는데 거기는 똑같아.
음. 예, 예, 예,
육천 원이에요, 현금은.
예.
그리고 카드만 칠천 원 받아. 똑같아요, 여기야.
예. 아니, 그냥 육천 원짜리로 만들지 마요.
알았어요.
그냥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지금 주문 들어갔죠.
그렇게 하면
아니,
그러면 저쪽에, 저쪽에 주문 들어간 거예요.
네. 예, 전 그건 제가 신경 안 써도 되고, 네.
그죠? 어, 그다, 그다음, 그렇죠. 이쪽에서 이제 눌러보세요. 그럼 계산을 할게요.
네.
계산을, 카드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신용카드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금액 나오죠.
음, 네, 이만 천 원.
금액이 나오고 이만 천 원 나오고, 여기다 이제 보안 엠에스알을 누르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보안 엠에스알.
어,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보안 엠에스알 눌러보세요.
예요?
그럼 카드 꽂으라고요. 카드 투입하세요.
아니요. 아, 계산할 때 무조건 이거 눌러야 돼요?
눌렀잖아요. 보안 엠에스알을 무조건 눌러야 돼요.
음.
그러면 결제가 되면서 여기 영수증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나오죠?
아, 이 보험 엠에스알을 누르는구나.
나와요, 나와요? 나오죠?
네.
아, 예, 예.
나오죠?
네.
아, 이만 천.
취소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취소가 또 중요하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거.
취소는 여기에요. 여기 보시면 영수증 관리라는 게 있어요. 있죠? 취소는 영수증 관리에서 하는 거예요. 그럼 그동안 결제한 내역들이 다 여기에 뜨는 거예요.
음, 잠깐만요.
그럼 떴죠, 하나. 이만 천 원.
음,
그럼 여기서 뭘 눌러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렇게 취소하려고 그러면
취소하려면. 오케이. 어, 거기 있네.
현금 영수증 아닌데?
<laughs> 아, 거기 있잖아.
제출력 반품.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반품.
예.
반품 처리하시겠습니까?
오케이, 예.
네.
그럼 다시 카드를 이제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여기를 눌러줘야 돼. 한 번 더.
아, 보안
보안 엠에스알은 항상 눌러야 돼요. 취소할 때나 아니면 뭐 할 때나 그 결제할 때나 항상 보안 엠에스알을 눌러줘야 되는
음,
아, 취소
거예요. 취소나
결제
결제나.
결제할 때 보안 엠에스알을 눌러주셔야 돼요.
아, 무조건.
음, 무조건 눌러주셔야 됩니다.
무조건.
아, 이런 걸 못하는데. 아,
그 음식은 어떻게 요리하세요?
네.
<laughs> 더 어려운데 그게.
눌러요?
예, 보안 엠에스알.
맞아요.
응?
아, 유튜브도 요즘 다 나오잖아요.
예. 넣어달라고 하죠? 예, 됐어요.
네.
그러면 카드를 예, 꽂으면 되겠죠. 이렇게.
취소됐다고 뜨면?
그 문자가 나오고 이게 금전함이 열려요. 아, 금전함이 항상 열립니다. 아직은 제가 연결을 하지 않아서 연, 연결이 안, 열리지 않는데 됐어요.
음. 그러면 예. 이게 취소된 거구나.
음, 그 다음에 이제 메인 화면으로 가야 되겠죠.
그리고 무슨,
메인 화면에 이거 X를 누르면 돼요.
예. 닫기.
항상 테이블 이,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네.
테이블에서 삼 번 테이블에 누구 오면 삼 번 테이블 클릭하고 삼 번 테이블 클릭하면 또 이제 이분들이 뭐 어떤 거 시켰으면 예를 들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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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고 안정해서 그런 거죠.
아직 테이블 수를 안 정해놔서 그랬구나.
예.
네.
그러니까 테이블은 그걸로 하시고 이, 이 상태에서 주문 누르게 되면 저기 저쪽으로 이제, 이제 소리가 가죠.
음.
저쪽으로. 그 소리 나죠?
어? 나왔다.
소리 나죠?
아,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잠깐만 또 잘못됐대.
뭐, 주문을 넣은 거네요?
예, 주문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계산하려고 그러면 얘를 클릭하라고 그랬나?
여기 여기. 그렇죠. 그렇죠. 먼저 클릭해야죠. 이 상태에서 신용카드로 결제할 거냐.
클릭하고 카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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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금인지 신용인지 여쭤보고 카드 하신다 그러면 신용카드 누르고 보안 엠에스알 누르고
카드. 그렇죠. 보안 엠에스알. 그럼 카드 투입.
아, 요까지 눌리고 카드를,
안 넣어도 돼. 넣어도 됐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요까지 보안을 눌러야 카드를 넣네요.
음, 음.
카드 넣으세요.
아, 근데 이제 취소한대요.
이렇게 해야 되네.
취소한다 그러면 영수증 관리, 영수증 관리 들어가서 반품.
음. 오케이. 음.
예.
보왕.
아, <laughs> 맞. 아, 나 이거 헷갈려.
예.
항상 이게 카드를 이, 이 표시가 있잖아요.
응. 카드 삽입해 주세요. 응. 네.
그러면 카드를 이렇게 대기만 해도 돼. 굳이 넣을 필요도 없어.
음, 아,
넣을 때는 이 칩이 밑으로 가야 돼요.
어.
이 칩이 이렇게 밑으로 가야 됩니다.
네. 음,
그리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음, 음.
밑으로 가야 돼요.
그러면 지금 이거 반품이 취소가 됐어요. 그럼 창을 닫나?
오케이, 창을 닫아야죠.
닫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시작하는 거죠. 항상 이 상태에서 스탠바이 하는 거야.
하,
고객이 삼 번 테이블에 앉을지 오 번 테이블에 앉을지 모르잖아요.
네.
아니, 싸그리 다 적어놔야 돼요.
그렇잖아요.
전부 다 적어야 돼.
아, 그렇지. 어, 음,
예?
예, 전부 다 적어야 된다고.
다, 어, 다 적어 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음, 아, 나 알아볼 것만 해놨는데, 일단.
<laughs> 이거 눌러보세요, 한번.
예, 예.
네, 밑으로 눌러보면, 자, 이제 이 뚜껑을 여, 여세요.
이렇게 누르고, 예.
그럼 해보죠. 그럼 여기 빼보세요, 한번.
뺄까요?
네, 빼봐요.
예,
그리고 이거를 이제, 이게 새 거는, 새 거는 이게 말려 있어요.
예, 예,
말려 있는데 한번 넣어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예.
음, 이제 넣어보세요. 한번 직접 넣어보세요.
그냥 이렇게 넣어요?
오케이. 그렇게 넣으세요. 그리고 닫으면 안 돼요.
예.
요거를 빼세요. 음, 밖으로 좀 빼셔야 돼.
이만큼요?
네.
예.
그리고 닫아요.
이제, 닫아요?
음, 오케이, 닫아요. 그러면 자동으로 절단되죠.
어, 예, 예, 예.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어, 아, 예, 예, 예.
이게 된 거예요. 이게 됐어요.
그냥 이렇게 갖고, 이렇게 넣는 거네요.
그러면 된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음. 이제 떨어지면 나중에 이것만 남아요.
예.
요거 플라스틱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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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플라스틱은 이제 버리셔야 돼요.
예, 예.
버리고 이제 다시 끼우면 돼요. 새 거를.
예. 새거 해, 요렇게 해갖고,
새 거라고, 예, 예, 그쵸. 뜯고 집어넣는 거죠.
아, 예. 이제 요렇게 넣고, 요걸 빼고, 예, 예,
네, 네. 밖으로 빼시고. 그러니까 많이 빼도 되고 적게 빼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반듯하게 빼는 게 중요하죠.
예. 됐죠?
네. 자동으로 절단이 되죠. 이게 백지가, 백지가 나를 봐야 돼요.
아, 백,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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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해가요? 예를 들면 이렇게 딱 뺐잖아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예를 들면 거꾸로 넣어볼게요.
예,
거꾸로 넣고 빼죠.
예, 예.
빼고 닫죠. 자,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아, 예, 예,
이건 잘못된 거예요. 이게 용지가 이렇게 가야 돼요.
예. 예. 아, 예, 예.
이렇게 가야 돼요. 그게 맞아요.
예, 요렇게요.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닫아주시고, 네, 닫아주고.
요렇게, 요렇게.
이게 백지가 이렇게 봐야 돼요. 나를 봐야 돼요.
예, 예, 예. 예, 예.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돼요. 저 포스 일로 와보세요, 사장님. 여기도 똑같아요. 주방용 프린터기잖아요, 이게. 보시면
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얘는 블루투스 프린터기거든요.
예, 예.
여기 블루투스 프린터기예요.
블루투스, 이게요?
얘는 지금 선, 지금 불이 몇 개 들어왔어요?
세 개요.
세 개, 이렇게 세 개 들어와야 돼요.
어?
항상.
아, 한참 해놔야 세 개 들어와요?
아니요.
아까는 두 개 들어왔었잖아요.
예, 그때는 연결, 바로 연결하면 불이 세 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조금 한 십 초 정도 지나면 불이 세 개가 이제 켜져요.
예, 예, 예. 아, 십 초 정도 지나면요.
예, 지나야. 예를 들어 꺼볼게요, 사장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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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꺼볼게요, 이거. 끄면, 이제 보세요. 불 나갔죠?
아, 이것도 꺼도 돼요?
아, 꺼도 되죠. 불 나갔죠?
예, 예, 예.
켜보세요, 한번. 그럼 이게 블루투스 프린터기여서 이제 지금은, 예, 지금은 불이 이제 세 개 바로 들어왔죠?
예, 블루투스. 예, 예. 어, 어, 예, 예.
그럼 된 거예요. 십 초도 안 걸리네요.
아, 예, 예.
자, 얘도, 얘는 저쪽에 있는 주방용 프린터기하고 블루투스로 연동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쟤하고 얘하고는 블루투스로 연동이 되는 거예요.
예?
블루투스로 연동되는 거예요. 예, 포스기가 연동된 거예요.
포스기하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저쪽에서 주문을 넣게 되면 포스기 본체에서 주문을 넣게 되면 이쪽으로 이제 용지가 출력이 되죠.
예.
주문서가.
아, 예, 예.
요것도 한번 열어보세요, 사장님. 요거에 또 전원, 전원도 여기 크는 게 있거든요. 이걸 누르면 전원이 꺼져요.
아, 예.
여기, 여기 전원 있죠.
아, 요거요? 아, 예, 예, 예.
어, 이 전원, 물론 여기를 꺼버릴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얘를 끌 수도 있지만,
예. 이건 놔두고 이걸로, 아, 예, 예, 예.
음, 요거도 끌 수도 있어요. 이렇게 껐다 켤 수 있죠. 이렇게.
예, 예, 예.
자, 보시면, 아, 들어올 겁니다.
불 안 들어왔어요. 한 개만, 아, 들어왔었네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불 들어왔죠.
예, 예. 예, 예.
이게 지금 그거예요. 전원 불 들어왔다는 거예요.
예, 예.
이해가시죠?
예.
그러면 여기 또, 여기 눌러보세요, 한번.
이걸요?
예. 용지 들어가죠.
아,
<laughs> 얘도 똑같아요.
아,
넣어보세요, 한번, 선생님. 직접 한번 넣어보세요.
예.
용지를 넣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걔가 소리를 하는 이유가
아, 이 없을 때 소리 나요?
소리, 소리 나나? 그건 잘 내가 해본 적은 없는데.
이렇게요?
네, 빼세요. 그리고 닫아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네, 닫으면 돼요.
이렇게요?
네, 그거 뜯어보세요. 안 뜯어지죠? 얘는 자동으로 절단이 안 되는 것 같구나. 절, 자동으로 절단 되네.
어? 예, 예. 한번 다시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볼게요.
하- 해볼까요? 한번?
네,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갖고,
음, 다시 집어넣고, 네, 네, 맞습니다.
요것도 똑같이, 똑같은 방향으로 해갖고,
네, 네, 똑같아요. 똑같아요. 닫고, 그러면 되죠.
예, 잘리가 있네.
네, 그게 맞아요.
아, 아, 예,
그러면 이제 주방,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포스기 본체에서 주문을 했을 때 영수증이 안 나올 수가 있겠죠.
예,
그런 경우에 체크할 게 뭐냐면 이 불 들어왔는가 보시라고.
예, 예.
요 세 개가.
아, 안 나왔을 때요.
이게, 이게 빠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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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빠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해 가시죠?
아, 예.
음.
불 세 개가 들어왔는가 봐야 되네요.
예, 항상 봐야 돼요.
예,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주문을 넣게 되면, 여기서 주문을 한번 넣으면, 예를 들면 여기잖아요.
예? 예,
일 번 테이블이니까 이분들이 소곱창을 먹을 수가 있죠.
예,
그럼 소곱창하고 오삼불고기하고 뭐 공깃밥 두 개, 그리고 소주, 맥주 두 개 이렇게 하고 주문을 넣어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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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문을 넣게 되면, 예, 그럼 저쪽으로 이제 주방용 소리 날 거예요.
아, 주문 넣어요?
소리 나죠?
예, 예.
저쪽으로 그냥 주문이 들어간 거죠.
던지죠. 아, 저거는, 저, 선을 갖다가 하는 게 아니네요.
선으로 연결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게 여기 보시면 이거예요.
아, 아, 참.
이거. 어떤 거냐면 이겁니다.
블루투스?
예.
아, 예, 예, 예.
얘가 포스기하고 연동을 했죠. 이렇게 포스기하고 연결하고 아까 저기 송신기가 이게, 이게 송신기고 이게 수처기, 아 이게 수신기고 이게 송신기인가?
아, 예, 예, 예.
아무튼 송신기, 수신기 그럴 거예요.
예, 예. 예, 예.
요거, 요걸로 쓰는 거예요. 요걸로 연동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랜선을 굳이 여기에서 랜선을 잡아가지고 그렇게 쓸 필요가 없어요.
요거끼리. 예. 아, 어쩐지 그래, 있지.
그렇죠?
선이 안 가네.
선이 안 가도 되는 거예요, 요즘에는.
아, 아, 이거는 뭐예요?
어이구. 근데 이제, 어, 사람들이, 아, 요거 이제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입혀야죠, 이렇게.
아, 예, 예. 어쩐지, 어쩐지 뭐 이상하다.
입힐 거죠. 네, 그건 아직, 아직 선자, 선작업이 아직 안 돼서 그렇게 하면 돼요.
아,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 아, 예, 저기 한번 가볼게요.
이해 가시죠? 한번 가보세요.
예.
취소하고, 지금 이거는, 어, 백업용 단말기입니다. 작전, 정정, 정정이 어딨나? 정정이 있다. 됐고. 주문을 하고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판매 관리로 들어가신 다음에요. 그리고 뭐 테이블이 나오죠. 이때 테이블에서 원하는 테이블에 고객이 앉을 겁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주문을 하겠죠. 그리고 여기 주문을 넣게 되면 테이블에 주문한 내역 리스트가 뜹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리 이동도 하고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십삼 번에 앉았던 고객분이 뭐, 뭐 오 번 테이블로 옮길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여기 이동이라고 있습니다. 이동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테이블을 한번 클릭하고 이동할 테이블을 클릭하십시오. 그러면 오 번으로 갈 겁니다. 오 번으로 갔죠. 다시 이분들이 이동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동 버튼 눌러주시고 다시 테이블 클릭, 이동을 원하는 테이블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일 번 테이블 이렇게 이동이 되는 겁니다. 자, 취소, 이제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삼성페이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성페이 결제는 간단한데요. 이쪽에 여기 있죠. 카드 투입하는 이 곳에다가 카드, 어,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결제해 볼게요. 신용카드 눌러주시고, 자, 보안 엠에스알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여기 위에다 댑니다. 결제됐습니다. 그러면 영수증 출력이 되겠죠.